혼란스러운 경제 대공황 시대, 투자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전설적인 파일럿 발큐리가 나섰다. 이름하여 어발져스. 음, 이제 시작이군. 투자하러 가자.
간지가 철철 넘치시네요. 자, 오늘은 미국 시장에 투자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미국이군요.
지난 유럽 편에서 투자 포인트 중에 좀 기억나시는 부분이 있으세요?
뭐였죠? 전혀 안 나는데요.
전혀 안 나시죠?
<laughs> 네.
그럴 줄 알았습니다. <laughs> 유럽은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다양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랬죠. 그건 기억납니다. 다양했다는 거.
하지만 미국이 더더욱 투자 기회가 넓습니다.
어, 넓다.
첫째로 미국은 다양한 종목에 투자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네. 음흠. 미국이란 건 나라를 생각하면은 왠지 그럴 것 같았어요.
주위를 둘러보면 대부분 우리가 접하는 기업들이 다 미국 기업들이라고 알 수 있을 거예요. 컴퓨터 쓸 때 마이크로소프트를 쓰죠.
음.
핸드폰은 못 쓰세요. 애플을 쓰죠.
그렇죠.
스타벅스 커피를 가서 커피를 마시고, 저희가 운동할 때 또 나이키를 입지 않습니까?
그렇죠. 저 신발도 지금 나이키입니다.
이렇게 우리 주변에 미국 종목, 미국 기업들이 우리 생활 속에 깊숙이 파고 들어와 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미국이 사 차 산업혁명 수혜주들이 많다는 점입니다.
네. 또 나왔네요. 이 사 차 산업.
미국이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하고 있고 이 중심에는 나스닥 기술주들이 있습니다.
나, 나스닥? 나스닥이 뭐죠?
빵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빵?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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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애니빵? 뭐 이런 거?
애니빵 말고 빵이요. F A N G, F, 페이스북, 아마존, A, 넷플릭스, N, G, 구글의 앞자를 따서 만든 게 빵이라고 합니다.
어. 아마존. 네, 어. 어.
이런 아이티 최고의 기업들이 포함된 장외 시장이 바로 나스닥입니다.
이거 어디 가서 아는 척하기 너무 좋은데요. 에프에이엔지. 고맙습니다. 빵빵! 아니, 근데 이 사 차 산업 수혜주들이 많다는 게 왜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가 되는 거죠?
사 차 산업혁명이 뭔지 아시죠? 자, 일 차 산업 때는 경공업과 소비재가 발달하면서 이 철도 산업이 굉장히 붐을 일으켰죠.
그랬었죠.
그리고 이 차 산업 때는 자동차 대량 생산이 이루어졌고요.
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삼 차 산업은 컴퓨터, 인터넷 시대, 그리고 정보혁명 시대라고 볼 수 있죠.
어.
이렇게 산업혁명이 일어날 때마다 사회와 경제에 큰 영향을 미쳤는데요. 그럴 때마다 관련 주식들의 주가가 폭등을 했죠. 자, 이 사 차 산업혁명은 로봇, 인공지능, 쓰리디 프린팅 같은 새로운 기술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 어.
그리고 사실 이 미국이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한국이나 다른 나라들은 이 핵심 기술 수준이 미국의 칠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음. 네. 음. 네. 칠십 퍼센트 밖에요? 썩 괜찮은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어.
일, 이 퍼센트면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다고 봐야 돼요. 자, 세 번째 포인트는 미국 경제가 요즘 확장세를 계속 이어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어. 어.
지난 유월에 미국 나스닥, 아까 말씀드린 나스닥 지수가 역대 최고치를 또 기록했습니다.
나스닥.
지난 일 분기에 둔화된 경제로 인해 살짝 조정을 받았지만 이 분기에 다시 강세장으로 전환을 했어요.
그렇죠. 이렇게 떨어져서 그냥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새로운 기록을 또 경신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의 경제 상황이 좀 좋아지고 있다.
자, 마지막 포인트로 미국 실업률이 삼 점 팔 퍼센트로 이천 년 사월 이후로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다는 점입니다.
아, 이거.
이는 연준이 주장하는 장기적 고용 수치 밑으로 떨어져 있어서 미국의 경제 확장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오.
그래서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미국은 지금 경제 상황이 굉장히 좋고요.
네.
투자할 만한 가치가 굉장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오늘 완전히 미국이 아메리칸 스타일로. 아니, 발 선생님, 근데 오늘은 왠지 미국이라서 그런가? 왠지 투자 종목도 굉장히 많을 것 같거든요. 좀 추천해 주실 만한 그런 종목 없을까요?
오늘 투자할 종목들은 미국의 어벤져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헐크 같은 파급력, 바로 스타벅스.